횡단보도 사람 다 지나갔죠? 5초가 남았지만 건너는 사람이 없으므로 그냥 지나갑니다. 이거 아직도 기다리시는 분이 있어요. 그냥 지나가도 돼요. 사람이 다 건넜잖아요. 뭐를 보면 된다고 해요? 신호? 아니에요. 우리는 사람만 보면 돼요. 사람이 있다? 횡단보도 신호가 파란불이든 빨간불이든 노란불이든 무조건 기다려야 되는 거고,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다 그러면은 한번 일시정지 한 다음에 가면 돼요. 사람을 보는 거예요. 사람을. 그리고 앞에 30km잖아요. 요즘 30km 잘 맞춰야 됩니다. 31km도 찍힙니다. 지금 노란불이잖아요. 딜레마잖아요. 괜찮아요. 안 찍힙니다. 지금 안 찍혀요. 여기서 멈춰버리잖아요. 그럼 지금 교차로잖아요. 좌회전하는 차량이 제가 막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딜레마존일 때는 지나가야 돼요. 이미 찍을 거였으면은 카메라는 제 뒤를 찍고 있어요. 교차로 거의 중앙까지 들어왔으니까. 단속 지점은 지나왔다는 거예요. 이럴 때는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.